중3 때 선행 안 하고 고1 올라왔다면 인서울 이제 꿈도 꾸지 마세요. 고교학점제의 진짜 민낯 지금부터 낱낱이 까발립니다. 수능 변별력은 약화됐는데 수능 최저는 강화되고 내신은 전과목 상대평가에 과탐 투과목은 두 개씩 분신술처럼 쪼개지고 상위권만 살아남는 지옥 입시판 이미 시작됐습니다. 입시의 판도가 바뀐 지금 전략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현실 입시 얘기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입시 전략의 진실을 전하는 댓츠원 대표 김민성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1년 넘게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아주 심도 깊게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중3 때 선행을 심화까지 하지 않고 올라온 고1 학생들 입시 망했습니다. <laughs> 여기서 저희는 선행했어요, 다행이네요 라고 하는 분들 지금 안심하실 때가 아닙니다. 학원에서 그냥 선행 진도 수업을 어영부영 듣기만 했으면요, 그거는 진짜 선행을 한 게 아니에요. 자, 본론으로 가서 고교학점제의 이슈 첫 번째, 수능 최저 강화입니다. 현재 고1 학생들부터 대학들의 선발 트렌드가 있어요. 그게 뭐냐? 9등급제가 5등급제로 돼서 내신의 변별력이 없어졌으니까 수능 최저를 높이는 학교가 많아지는 거예요. 실제로 2025 입시에서는 연세대랑 한양대 그리고 시립대가 교과나 학종에서 수능 최저 한참 동안 없다가 지금 새로 만들었고, 2026년 올해 입시죠. 여기에서는 이화여대 교과 그리고 경희대학교 메디컬 계열의 학종 등등이 수능 최저가 없다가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살짝 완화되는 대학들의 경우도 있기는 한데 전반적인 추세는 수능 최저 확대로 가고 있는 게 맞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요즘 진짜로 이제 인서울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 없는 곳을 찾기가 거의 진짜 어려워요. 그러니까 학종에서도 앞으로는 수능 최저가 많이 생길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트렌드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교학점제에서 수능 최저가 강화되는 게 뭐가 문제냐? 어쨌든 나 뭐 열심히 해서 맞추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문제는 2028 수능부터입니다. 현재 고1이 치르는 2028 수능부터는 물수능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물수능일 때가 등급 따기가 오히려 가장 어려워요. 문제는 쉽지만 등급 따기는 어렵다. 왜일까요? 이거 그냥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딱 그냥 와닿으실 건데, 내신으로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시험 공부 진짜 잘했어. 그러면은 오히려 시험이 어렵게 나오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그게 정정당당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왜냐면 열심히 한 만큼 시험 성적이 나와줘야 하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시험 난이도가 쉽게 나오면 어떡해요?
나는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실수 하나로 삐끗해가지고 내신 1등급 나오기가 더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공부 제대로 한 전교 1, 2, 3등 애들 있죠. 이 친구들은 시험을 못 보면 어쩔까 고민하는 게 아니에요. 제발 시험 어렵게 나오라고 기도합니다. 기도. 여러분 2028 수능부터 수학에서는 미적이랑 기하가 빠지고 문과든 이과든 대수랑 미적분 1, 그리고 확통 보는 거 아시죠? 그리고 사탐 과탐도 다 안 보고 통합사회랑 통합과학만 보는 거 아시죠? 또 이제 영어는 절대평가고. 그러면 수능은 아무리 9등급제 그대로 간다고 할지라도 범위가 이렇게 축소되면요, 상위권들의 변별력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물론 범위가 줄어들어도 그 좁은 범위에서 변별력을 주는 킬러 문제를 만드는 그 원리가 있기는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 개념을 섞는 거예요. 어떻게? 대수랑 확통을 섞어서 문제를 내던가, 아니면 물리랑 화학을 섞어서 문제를 내던가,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아니면 이제 그 지엽적인 내용을 치사하게 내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 문제에서 어휘나 단어들 같은 것들을 좀 헷갈리게 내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계산을 복잡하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킬러 문제를 가장 마지막 번호에 배치하는 게 아니고 이제 중간 문항에 배치해서 애들 시간 뺏고 당황스럽게 만들고 뭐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문제 자체를 엄청 길게 내는 거예요. 이런 방법들이 있어요, 물론. 근데 저희도 또 입시를 연구하는 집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엄청 어렵게 문제를 내는 그런 연구들을 한번 해보긴 했는데, 이게 너무 과하게 가면요, 수능이 그렇게 과하게 간다? 괴랄하게 낸다? 이거 전국민적으로 욕먹기 딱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현실감이 있게 출제를 해야 하는데, 이럴 경우에 상위권 변별은 정말 어렵겠다, 거의 뭐 불가능하겠다라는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즉, 한 개의 실수도 없도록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선행학습이 안 되어 있는 애가 이렇게 꼼꼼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없죠. 자, 고교학점제의 두 번째 이슈, 내신 전과목 상대평가입니다. 물론 이제 사회랑 과학 과목 중에 융합 선택 과목은 절대평가예요. 하지만 사실상 거의 전과목이 상대평가라고 봐야죠. 그러면 수능 준비는 대체 언제부터 할 수 있냐라는 이슈가 또 생깁니다. 이게 뭔 말이냐? 원래는 9등급제에서는 고2 2학기까지 내신 열심히 챙기고요. 그리고 예비 고3 겨울방학부터 수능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3학년 1학기 내신 과목은 절대평가 위주로 좀 신청을 하거나, 아니면은 상대평가 과목을 신청했다고 할지라도 수능 선택 과목이랑 겹치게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능 공부가 곧 내신 공부니까 이게 좀 효율 있게 그렇게 공부를 할 수 있었거든요. 수능 준비도 하고 3학년 1학기 내신도 챙기고. 근데 요렇게 현역생이 1년 가까이 수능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땠죠? N수생한테 속된 말로 발렸어요. <laughs> 이거 1년 동안 해도 발렸어요. 근데 현재 고1 애들은 3학년 1학기 기말고사 끝나는 7월 중반까지 내신을 계속 신경 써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7월 기말고사 끝나면요, 수능 때까지 거의 한 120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때 이제 기말 끝났으니까 수행평가 이제 밀린 거 싹 다 해야지, 생기부 마무리 신경 써야지, 원서 전략 상담받으러 다녀야지, 뭐 등등 이런 것들로 한 달은 더 쓰거든요. 그러면은 90일 수능 공부하는 거예요. 심지어 탐구 과목 어떻게 나옵니까? 고1 때 배운 걸로 나와요. 통합사회, 통합과학. 그러면은 이거 처음부터 다시 리마인드 해야 되는데, 그럼 심화 완성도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실수 없도록 꼼꼼하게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선행학습이 안 되어 있는 애가 90일 만에 수능 공부해서 괴물 같은 N수생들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없죠. 자, 고교학점제의 세 번째 이슈, 과탐 2 과목의 분신술입니다. 이게 뭔 말이냐? 물리학 2 과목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죠? 역학과 에너지랑 전자기와 양자로 바뀌었고, 화투, 생투, 지투도 두 과목씩 쪼개졌죠. 자, 고교학점제 이전에는 원래 평범한 일반고의 그 교과 편제 같은 경우에 2학년 1년 동안 물화생지 원과목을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3학년 1학기 때 물화생지 2 과목을 진행했거든요. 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고1 애들은 큰일 난 거지. 왜? 수시는 3학년 1학기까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씩 쪼개진 2 과목들을 적어도 3학년 1학기까지 다 끝내줘야 돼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고교학점제에서는 2 과목이 4개에서 8개가 되었으니까 보통의 일반고들이 지금 교과 편제를 어떻게 했냐? 이 2 과목 8과목 중에 4과목을 3학년 1학기에 열어요. 그러면 나머지 4개는 언제 할 수밖에 없어요? 2학년 2학기 때 해야 돼요. 그러면 물화생지 원과목들이 2학년 1학기에 들어가요. <laughs> 2학년 한 학기 만에 1학기 동안 물화생지 원과목 다 열리거든요. 그리고 고교학점제는 또 뭐가 중요합니까? 내신의 선택 과목이 엄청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서울 상위권 대학을 노린다면은 이 과탐 원과목을 두 과목만 들으면은 사실 경쟁력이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세 과목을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돼요. 내가 뭐 예를 들어 공대 계열을 간다고 해서 뭐 물리나 화학만 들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에요. 생명까지 들어줘야 돼요. 혹은 지구과학을 들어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왜냐면 내 경쟁자들이 전부 다 세 과목 듣고 왔는데 나 혼자 두 과목 듣고 왔어. 그럼 내가 그들보다 내신이 조금 높으면 뭐 할 건데요? 그거 쉽게 공부해서 쉽게 내신 받았다라는 그런 인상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세 과목 선택해줘야 되거든요. 심지어 기하랑 확통도 2학년 중에 개설된 학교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고2 1학기에 뭘 들어야 되냐? 대수 들어야죠. 기하 들어야죠. 물리, 화학, 생명 들어야죠. 그러면 이게 이 메이저급 과목 5개에다가 국어랑 영어 이런 것들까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한 번에 상대평가 <laughs> 시험을 준비해서 보고, 심지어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수행평가는 좀 많습니까? 수행평가까지 다 챙겨야 돼요. 이거 완전 애들 죽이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선행학습이 안 되어 있는 애가 이 모든 거 다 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자, 요즘 밈이 있더라고요. 선행보다 고1 심화 여러 번 돌리는 게 더 중요하다 라는 밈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뭐 이게 반은 맞아요. 근데 또 반은 틀려요. 이게 뭔 말이냐면 고1 때 내신 1등급으로 확보해두면 어쩔 건데요. 고2부터 과목이 너무나도 많아지고 어려워지고 뭐 선행 안 해두면요 잘할 수가 없어요. 물론 고1 때 내신 그렇다고 내팽개치고 뭐 고2 거 선행을 해라는 아닌데, 물론 이제 고1 심화도 중요한데, 왜냐면 이제 앞으로는 2, 3등급이 많아질 경우에는 아주 인서울 상위권 대학 가는 게 어렵기 때문에 고1 때부터 내신을 상위권을 따두는 게 중요하긴 해요. 근데 뭐 둘 다 중요하다는 얘기죠. 둘 다 중요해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자, 진심으로 절편 과목을 전부 다 상평으로 바꾼 거 플러스 과탐 투 과목을 두 개씩 쪼갠 거, 이 두 개만으로도 일단 아이들 개거품 물고 쓰러집니다. 즉 그러면은 선행을 어느 수준까지 해야 되냐라고 이렇게 물으신다면 제가 그거를 좀 명쾌하게 말씀드릴게요. 국어, 영어 선행은요, 고3 모의고사 기준으로 2등급 그래도 안쪽에 들 정도로 선행을 하는 게 유리해요. 그리고 수학은 이제 공통수학, 대수, 미적분 1, 확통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제 선행이 좀 되어 있어야 되고, 웬만하면은 유형서 플러스 기출까지도 하는 그 정도의 선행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여기서 기출은 수능 기출 얘기하는 겁니다. 과학은 통합과학이랑 물리랑 화학까지는 진도, 그리고 암기, 그리고 이제 기본 내신 유형서, 그리고 이제 수능 기출 관련된 강의까지 요렇게까지 선행을 해야지만 최소한이에요. 최소한 이렇게 하고 어쩌면 더 선행을 한 애들 입장에서는 뭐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개꿀일 수도 있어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애들은 여기까지 지금 선행을 못하는 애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면 걔네들 입장에서는 이거 패자부활전이 없는 거거든요. 선행 한번 밀려버리면 학기 중에 챙겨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허덕허덕허덕 거리면서 그 어떤 과목도 완성도 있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돼요. 그러면 걔네들 이렇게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나는 선행이 잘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된다? 좋은 등급을 확보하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뭐 부익부 빈익빈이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1등급이 이제 4%에서 10%까지 늘었잖아요. 그러면 모든 과목에서 진짜로 이제 잘한 애들 입장에서는, 선행을 잘한 애들 입장에서는 편하게 1등급 받기가 너무나도 이제 쉬워지는 거예요. 심화 선행 한 자는 살 것이요, 안 한 자는 죽을 것입니다. 학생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이게 고교학점제로 내신 변별력 약화되어서 이게 촘촘하게 <laughs> 만드니까 이게 내 내신으로 대학 붙는 거야 마는 거야, 이 불확실성은 커지고, 그리고 또 생기부를 챙겨야겠다고 생각은 해요. 앞으로 중요하다고 하니까. 근데 우수한 생기부가 뭔지 잘 감이 안 와. 그러니까 그냥 불안하기만 해. 그리고 내신 준비하기도 바쁜데 뭐 생기부 수행평가 이런 것들 챙기느라 또 밤새고 코피 흘리고, 이게 진짜 제대로 된 교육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전국민 대상으로 완전 하드코어로 빡세게 굴릴 거면 이 경쟁을 못 버티고 튕겨나온 애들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 아이들한테 패자 부활전이라도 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수능은 변별력 약화되어서 상위권의 동점자가 엄청나게 많을 것이니까 이 내신에서 밀렸다고 또 정시만 오로지 원툴로 노릴 수도 없고, 수능에서도 또 심지어 내신이랑 생기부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많아진대. 그러니까 또 섣불리 수시를 포기할 수도 없단 말이죠. 중3 때 아무것도 모르고 애들 다들 철없던 그 시절이거든요. 그때 선행 제대로 안 해서 고1 1학기 내신 망하자마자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인 건데, 이게 근데 나비 효과가 되어가지고 결국에는 최종적인 입시 가능성이 상당히 어렵게 그렇게 유리천장 지금 씌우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에 방법은 뭐예요? 1년 뚫고 재입학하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만든 이 입시 제도를 저는 진짜 진지하게 비판을 합니다. 이게 원래 문제점 분석은 <laughs> 좀만 하고 남들 허우적거릴 때 나는 뭐 선행 잘해가지고 뭐 다 1등급 받아가지고 좋은 대학 가는, 진짜 선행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원래 솔루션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제 <laughs> 이 캠을 킨 거거든요. 근데 말하다 보니까는 제가 좀 울컥해가지고 계속 이 문제점만 좀 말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일단 오늘은 솔루션을 말은 못하겠지만 댓글로 여러분들이 예비 고1 전과목 선행학습 방법 궁금해요 라는 댓글이 30개 이상 달리면요, 제가 아주 세부적으로 영상을 또 이제 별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행학습 방법 궁금하시면 꼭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요렇게까지 고교학점제의 실체에 대해서 집요하게 분석한 사람 있습니까? 없을걸요? 왠 줄 아십니까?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맞아요. 아무리 그래도 뭐 이론과 현실은 다릅니다. 막상 애들 뭐 학교 생활 하다 보면은 뭐 잘하는 애들은 잘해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니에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고교학점제를 통해서 벌어진 상황이 맞아요. 지금 모든 아이들이 그 상황 겪게 생겼어요. 피할 수 없는 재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약에 누군가가 옳은 말을 한다? 빨간 약을 준다? 이거 사람들 되게 불편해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피할 수 없는 불편한 진실을 얘기하면은 현실을 도피하기 위해서 진실을 얘기한 사람을 악인으로 몰아가요. 그래서 다들 그냥 좋은 말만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저 생각은 조금 달라요. 짚을 건 짚고 위기임을 인정해야 여러분의 노력할 어떤 그 방향과 깊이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 지나고 나서 후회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중3부터 고3까지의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 오늘 영상 충격이셨죠? 하지만 알고 나면 전략이 생기고 전략이 있으면 기회는 열립니다. 이런 정보 어디서도 듣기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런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입시에서 이기는 정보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댓츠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전적인 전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입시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